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일산 화정동 옥빛마을 17단지에 이사를 왔습니다. 현재 리모델링 비용으로 4천만 원이 들었는데요. 앞으로 계속 보유를 해야 될지 고민돼서 문자 상담 남깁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시면 문자 상담을 주셨는데 제가 아는 옥빛마을은 여기 화정역 아래쪽에 있거든요. 요 부위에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화정역까지 걸어 다니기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일단 화정역까지 접근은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3호선 타고 서울 쪽에 있는 분들이 많이 실거주 위주로 좀 들어갔던 그런 상황이 되는데요. 자, 보시면 이 화정역 주변 우리 옥빛마을 17단지에 대한 주변 환경을 좀 봐야 되는데요. 충분히 문자 보내신 시청자분도 아시겠지만, 자, 3기 신도시가 먼저 있고요. 자, 3기 신도시 거기에 주변으로 보시면은요, 뭐 원흥지구라든가 대곡 역세권 개발, 뭐 이쪽에 능곡지구, 뭐 굉장히 삼송지구까지 해서, 즉 우리 지금 고민 주신 아파트 주변으로 해서요, 공급량이 굉장히 많이 많이 들어갈 것으로 뭐 당연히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계속해서 택지가 공급되니까. 자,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 그 옥빛마을 17단지 같은 경우는요, 투자 세력이 들어갔던 지역보다는 투자보다는 실거주가 훨씬 더 컸다. 그러면 실거주 위주의 주택이 가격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임대 가격, 즉 우리가 전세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매매 가격 자체가 올라가 줘야 되는데, 물론 그 리모델링 비로 얼마 들었다고는 하지만요. 뭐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이 단기적인 영향을 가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공급량이 많다? 그렇다고 보면 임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거든요. 그렇다 보면 장기적으로는 갈아타시는 의견이 정확한 것 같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 3, 4년 정도 거주하시면서 리모델링 비는 좀 뽑으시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갈아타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